어, 더 되나?
아, 이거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 전멸.
와, 이러면 다음 턴에 잡으면 돼.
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방금 뭐야?
네, 한번 더 반격했어요.
드리프트? 방금 매혹 피하는 드리프트 뭐야? 대상혁 김상혁! 뭐야 방금 전에?
이 열기가
어. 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네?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자, 이거 추격을 할 수가.
아, 이게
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.
와, 도란!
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페이커 가서! 야, 이거 너무 좋아한데. 대상혁! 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와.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아니 징크스가 욕먹었는데 이거?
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 전멸.
어. 전멸 빼려고 이거?
스펠을 들고 있는
따라가서 이속 버프 이속 버프 이속 버프 페이커 무빙!
되면서
페이커 페이커! 와우 페이커!
어, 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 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와.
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
아, 도란.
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대상혁? 아, 근데 여기 잠깐만 이거 죽겠는데 이러면?
네, 덕담 위험.
한 번 더 반격.
야, 근데 이거는 나 너무 아쉬운데?
뛰었어요.
아, 너 경기의 주먹이 왜 이렇게 이 열기가
어, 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와, 여기서 민병대 이용해서. 와, 대상혁 무빙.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아, 존내 잘하네.
자, 이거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 전멸.
전멸 뺐고.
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와, 먹었다!
되면서
네, 덕담 위험.
한 번 더 반격.
나이스.
그리고 갈리오가 정의의 주먹 뛰었어요.
아, 너 정의의 주먹이 왜 이렇게 앞?
이 열기가 어. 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하긴 이제 테리 거리상 그거니까. 아, 저 진짜 아깝다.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아. 아우.
그만.
진짜 다행이다. 와.
자, 이거 추격을 할 수가.
이즈궁 저게 맞네. 자, 저게 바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낙차. 어, 이거 풀교환 너무 좋은데? 징크스 풀 뺀 거?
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와, 야무진데?
네, 덕담 위험.
아니, 수맹잭스 진짜 야무진데?
아, 너 정의의 주먹이
이 열기가 어. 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어우, 매혹 피하는 거 야무진데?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
와. 스매시 살려! 스매시 살려! 스매시 살았어요, 미친!
그러면서 오,
자, 이거 추격을 할 수가.
진짜예요?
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
와, unbelievable. 바로 텔 타는 거 봐라. 그냥 갈리오. 와, 임마!
네, 덕담 위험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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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리오지. 그냥 달라. 그냥 페이커 갈리오는 그냥 다르잖아. 가지고 제이스 같이 패는 거 약간 감동적이다.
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
아니 스매시 지켜주려고 둘이서 그 어키 형님 둘이 와가지고 막 또시 다시 또시 다시 하니까 아니 스매시 개감동 먹겠는데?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그냥 시원하잖아.
자, 이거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
이거 오너만 죽었는데?
달려들면서 전멸.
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빨.
네,
어, 어, 어.
그리고 갈리오가 정의의 주먹 뛰었어요.
아, 너 정의의 주먹이 왜 이렇게 아프?
이 열기가 어. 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와우.
얘까지 얘까지 와줘 와줘.
그리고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 전멸.
덕담도 이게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갈리오. 야, 잠깐만.
네, 덕담 위험.
한 번 더 반격.
와, 대상혁.
그리고 갈리오가 정의의
대상혁.
아, 너 정의의 주먹이 왜 이렇게 아픕니까?
이게 여기서 디테일.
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
디테일? 디테일?
거의 집 앞 편의점 택시 타고 간 느낌.
이즈리얼 궁극기 너무 잘 긁고.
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
어, 도란? 점멸 교환.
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어이 페이커 이 무빙 보소.
한 번 더 반겼어요.
아니 페이커 무빙 뭔가요 이거?
아,
이거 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 약간 늦었다. 오케이 오케이.
야 무빙.
여기까지 여기까지 와줘 와줘.
야, 씨.
이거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
야, 메시야.
달려들면서
라나!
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오, 제발.
되면서
매혹 피하고. 그렇지. 핑퐁. 에어본.
아, 정리해주기 왜 이렇게 아픕니까?
잘하는 원딜 있는 판이 게임 이기기 제일 힘들어.
나 뒤태울게 뒤태울게 기다려봐.
근거리 챔피언만 하니까 제가 에이디 부르죠. 비에고 뭐 이런 거 하니까. 비에고 오공. top도 비, 에이디만 하니까.
여기까지 여기까지 와줘 와줘.
와, 근데 와 이거 너, 매혹을 다 피하네 대상이요.
그만.
자, 이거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. 용은 세 개 먹었고요. 케이티 달려들면서 전멸.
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재고 있는 거거든요.
오! 네, 덕담 위험.
한 번 더 반겼어요. 그리고 갈리오가 정리해주고 뛰었어요.
아, 정리해주기 왜 이렇게 아픕니까? 거저 도망가.
결국.